안녕하세요. 성지순례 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오늘은 원주 거문산 기슭의 작은 공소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잠시 짧은 영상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Belly to belly, face to face. Those eyes you take me to the start, sweetheart, sweetheart. Ooh, ooh, ooh. You see me through and you polish me up. Oh, I feel brand new.
대안리 공소의 시작은 박해시대 덕가산 기슭에 숨어 살던 천주교 신자들이 조불수호통상조약으로 신앙의 자유가 허용되자 이곳 대안리로 정착하여 교우촌을 이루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대안리 공소에 대한 유일한 기록은 뮈텔주교 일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정오의 한강 지류를 건너 맞은편 여인숙에서 점심을 들었다. 거기에 대안리 교우들이 마중 나와 있었다. 아침에 사십 리 길을 왔고 오후에 갈 길은 가까운 삼십 리이다. 십리쯤 남겨두고 아름다운 무지개와 함께 비가 내렸다. 조제 신부가 기다리고 있었다. 십일월 십이일 성당에는 드브레 신부가 만든 신부방이 딸려있다. 축성해달라고 했다. 그것은 진짜 성당이기에 성당 축성예절로 축성했다. 성당은 성모님께 봉헌되었다. 미사를 드리고 서른다섯 명에게 견진을 주었다. 성당 축성을 축하하기 위해 큰 잔치상이 차려졌다. 기록에 의하면 천구백십 년 십일월에 공소 축복식을 했는데 실제 공소의 설립은 그 이전입니다. 공소 신자들에게 구전되는 말에 따르면 대안리공소는 천팔백구십이 년에 설립이 되었고 현재의 공소 건물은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육 년 사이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대안리공소 건물은 일제강점기를 거쳐 한국전쟁 때는 인민군의 막사로 사용되었고 전후에는 미군의 구호물자 배급처로 사용되는 등 세월의 풍파를 겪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지붕을 기와로 바꿨다가 하중을 견디지 못해 다시 초가로 바꾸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슬레이트로 바꾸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벽 보수공사와 알루미늄 창호 등 수많은 개보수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대안리공소 축복 백 주년 기념식을 하면서 공소 건너편에 건립된 교육관 축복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교우들은 공소 본래의 모습을 되찾기 위한 노력을 다짐했고 결국 이천십육 년에 원주시의 지원으로 역사적 고증을 통해 복원공사를 진행하여 지금의 공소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순례자 도장은 공소 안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물쇠가 한쪽에만 걸려 있어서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도장은 들어가셔서 오른쪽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꼭 이거를 말씀드리는 게, 잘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 이게 이렇게 만약에 찍으면은 제가 봤을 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한번 제가 요거에 맞춰서 한번 돌려볼게요. 돌리고 보면은 약간 삐뚤어져 있죠. 맞습니다. 이게 또 삐뚤어져 있어요. 성지 도장은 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기둥 있죠. 이 기둥을 중심으로 보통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이건 보면 기둥을 중심으로 맞추면은 살짝 왼쪽으로 또 틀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뒤에 이 지금 요 부분 그 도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요 부분이 지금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사실 요걸 이쪽으로 좀 더 돌렸어야 맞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요 기둥, 지금 양 옆에 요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정확한 도장의 위치가 나와요. 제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전통 오칠 가구의 느낌이 나는 게 한옥성당과 조화로운 모습이었습니다. 제대 뒤편에는 문이 보이는데요. 본래 신부방이 있었으나 현재는 제의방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안리 공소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순례하실 때 가까이 있는 원동 주교좌 성당 강원 가면과 함께 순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안 하셨으면 꼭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지금도 전염병과 싸우고 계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